안녕하세요. 세상사돌아보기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라면 K1, K1A1, K2 전차의 기동이나 사격 영상을 보면서 뿌듯함을 느끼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영국, 프랑스, 독일을 모두 합친 것보다 훨씬 많은 전차를 보유한 우리 육군. 그런데 정작 우리 육군의 전차 전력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에 대한 정보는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 공개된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전방의 전차 전력을 추정해 보았습니다. 먼저 전차를 보유한 부대를 알아보아야겠습니다. 전방 상비사단 기준입니다. 먼저 보병사단은 3개의 보병여단에 하나의 포병여단, 그리고 사단 직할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것은 1군단 소속 1보병사단의 사례입니다. 사단 직할대에 1개의 전차대대가 있습니다. 기동사단은 전차대대와 장갑차 승차보병인 기계화 보병대대, 그리고 지원부대로 편제됩니다. 보시는 것은 제7기동군단의 8기동사단인데 3개의 기계화 보병여단이 주력입니다. 각 여단에는 전차대대와 기계화 보병대대가 있습니다. 그림의 8기동사단 60기보여단은 2개의 전차대대와 1개의 기보대대를 가집니다. 여단마다 전차대대의 개수는 유동적입니다. 그리고 군단에 1개 또는 2개의 기갑여단이 존재합니다. 물론 7기동군단은 예외입니다. 군단 소속 기갑여단에는 기동사단처럼 전차대대와 기계화 보병대대가 있지요. 차이점이라면 여단이기 때문에 기동사단에 비해 배속된 대대수가 좀 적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육군은 3개 기동사단과 7개 기갑여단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동사단에는 수색대대가, 그리고 기갑여단에는 수색중대가 추가로 편제되어 있고 여기에도 전차가 배속됩니다. 예전에는 3대의 전차로 1개 전차 소대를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육군 구조 개편으로 한 소대당 4대로 확충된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최근 국방TV에서 방영된 3보병사단 전차대대의 기동관 사격 동영상을 보면 한 개 중대를 13대라고 설명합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점은 고속으로 달리는 K1 전차가 약 1km 떨어진 표적지를 정확히 명중시키는 모습입니다. 부대 전차 중 무작위로 선정한 전차 한 개 중대인 K1 전차 13대가 기동 중 발사한 포탄 52발 모두 표적지에 명중시킨 성과는 평소 훈련을 철저히 준비해온 부대의 결과물입니다.
이는 소대당 4대의 전차가 이미 배속되어 있음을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3개 소대 12대에 중대장용 전차 1대 해서 13대의 전차가 중대를 구성한다는 의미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3개 중대가 1개 대대를 이루고 여기에 대대장용 전차 2대가 덧붙여져 완편되면 전차대대는 41대의 전차로 구성됩니다. 현재 기갑수색중대에는 9대, 기갑수색대대에는 27대의 전차가 배속됩니다.
주어진 기갑 여단과 기동 사단에서 전차 대대의 수를 파악하면 그 부대가 보유한 전체 전차 대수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좀 복잡해 보이는 그림인데 하나씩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부대명 옆에 숫자는 앞에서 언급한 방식으로 추정한 해당 부대의 보유 전차 대수입니다. 소대당 4대로 완편을 전제한 것입니다. 국방개혁을 통해 해체된 부대의 여유분과 K2 전차 추가 생산을 통해 전방사단들은 완편에 가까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큰 사각형은 전방군단을 표시한 것입니다. 서부전선부터 1군단, 5군단, 2군단, 3군단 순입니다. 국방개혁 2.0에 따라 6군단은 5군단으로, 8군단은 3군단으로 통합될 예정입니다. 없어지는 6군단과 8군단은 규모가 작은 군단들입니다. 이 과정에서 보병사단 4개가 해체됩니다. 3군단의 23보병사단은 해체되어 산악여단으로 개편되고 2보병사단은 해체된 후 양평으로 이동해 제2신속대응사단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림처럼 신속대응사단에는 제2작전사령부 소속의 201, 203 특공여단이 배속되었습니다. 수도 서울과 가깝고 평지여서 기갑작전이 용이한 1군단과 5군단 관할 지역에는 기갑여단이 2개씩 배치되어 있고 각각의 기갑여단도 전차대대가 동부전선보다 하나씩 더 많습니다. 신형 전차도 먼저 배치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1군단의 30기갑여단은 30기계화 보병사단이 감편된 것입니다. 산지가 많은 이 3군단 지역은 보병사단의 경우 기갑대대가 아닌 기갑중대인 경우도 있었는데 최근에 대대급으로 증편되고 있다고 합니다. 2군단의 3기갑여단에는 러시아에서 들여온 35대의 T-80 전차로 이루어진 불곰대대가 있습니다. 제7기동군단의 경우 이미 24단과 26사단이 해체되었습니다. 가평에 주둔한 수도기계화 보병사단은 우리 육군의 가장 강력한 기갑 전력으로 전차 보유 대수가 230대로 추정됩니다. 수기사는 5개 전차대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8기동사단은 양주, 11기동사단은 홍천에 각각 주둔하고 있습니다. 24단의 해체 이유에 대해서는 앞서 다룬 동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2개의 기보사단과 4개의 보병사단이 해체되면서 나온 전차로 기존 전차대대를 완편해 화력을 강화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90mm 주포를 가진 M48A3 300여 대를 2021년까지 퇴역시키는 것도 그래서 가능해졌을 겁니다.
완편을 전제로 2025년에는 그림과 같은 전차 배치가 예상됩니다. 서부전선의 군단은 750여 대, 동부전선에는 500대 가까운 전차가 배치될 것이고 7군단은 500여 대의 전차로 밑을 받쳐주는 모양새가 되겠지요. K2 전차도 50여 대 더 생산하기로 했고 기존의 K1과 K1A1은 전체가 3.5세대급으로 개량됩니다. M48 전차는 이 과정에서 전방에서는 사라질 테지요. 그렇다면 3.5세대급에 준하는 전차가 전방 5개 군단에 1800대 가까이 그림과 같이 배치됩니다. 한 군단이 유럽 주요 국가의 전차 전력 전체와 맞먹거나 넘어서는 대단한 기갑 전력입니다. 추정된 전차 대수는 완편의 지역별 부대별 특성을 반영하지 않은 것이기에 최대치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이 숫자는 우리 육군이 보유한 K1급 이상 전차의 보유 대수인 1806대와 비슷합니다. 이 동영상의 추정치가 사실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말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